나는 나는 누나 잡아봐라. 우리 누나 잡아봐. 누나, 어? 어, 할머니 나 여기 왔었잖아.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랬었잖아?
음, 들어가.
아니 할머니 나 여기 우리 와봤잖아?
그럼. 음.
아, 나 왔었는데?
음, 가, 들어가. 안녕하세요.
체육대회 했잖아.
안녕하세요.
할머니!
어.
나 여기 체육대회 했잖아.
그래, 맞아. 안녕하세요, 회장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이 광장 어디에 있는지 알아?
다 따로따로 있어.
아, 아, 정말?
깜짝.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문득 외롭다 느낄 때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마주치는 눈빛으로 날 불러봐요. 마지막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자기
와.
이러지 마세요. 제 마음이 그럽니다. 안 돼요, 왜요, 그러지 말아요. 저의 상태에 가시면 안 돼요. 어리석은 같은 당신이지만 내 사랑이 뜨거워요. 헤어지면 남이 되네요. 모른 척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이 사랑해요.
아버지, 제가 모자 엄마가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목욕 봉사를 하는 강경애입니다. 제가 아주 어릴 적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떤 사람이 대문 밖에서 배가 고프니 밥을 달라는 거예요. 허름하게 탁 떨어진 누더기 차림에 얼굴은 숯검정에 꼬질꼬질하고 예전에 거지라고 부르며 많이 놀렸던 생각이 납니다. 그분을 아버지께서는 집 안으로 들게 하고 저에게 밥상을 차려오라는 거예요. 저는 인상을 찡그리며 중얼중얼댔죠.
응, 기다려봐.
제 모습을 보신 아버지께서는 아버지 수저랑 밥그릇에 가져오너라 하셔서 대충 챙겨갔는데 안 먹었는데 대상자가 기분 나쁘다, 자기를 무시하냐며 불만을 드러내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그때만 해도 제가 젊고 어려 보였잖아요. 그러니 미덥지 않았겠죠. 목욕 준비 다 하고 한두 시간씩 기다렸다 돌아서는 날도 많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름 연구도 많이 했죠. 저는 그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대상자님, 제가 씻겨드리는 게 싫으시면 죽을 힘을 다해서 빨리 쾌차하세요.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춰가며, 그리고 아주 아주 먼 그곳엔 목욕 봉사자가 없을까 봐서요. 어릴 적 아버지께서 몸소 보여주셨던 그 모습은 지금 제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셨다 생각합니다. 제가 만난 모든 대상자들은 저의 큰 재산입니다. 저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고 저를 정말 정말 행복하게 해주셨지요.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을 향해 나갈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자원봉사 홍보대사가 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자원봉사센터장 서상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남양주시 자원봉사 대축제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정말 언제나 지역과 이웃을 위해서 따뜻한 마음으로 자원봉사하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자원봉사자의 날을 기념해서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오늘의 이 행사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주신 네, 외빈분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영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네, 저희가 사실 한 분 한 분 다 일일이 소개를 해드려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못해드린 점 양해의 말씀 드립니다.
수빈아, 일어나, 수빈.
국기에 대하여 경례.
할머니 나 일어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자원봉사활동 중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인증서 봉사활동 시간 일만 시간 피영리. 귀하께서는 사랑과 나눔 정신으로 지역사회와 소외된 이웃을 위해 헌신하여 자원봉사 일만 시간대에 도달하였으므로 이에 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 사단법인 남양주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주광덕.
우리 이 광장 몇 명이야? 세 명이야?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배지 대표. 은배지 대표 박흥임님 팔천 시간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함을 함께해 주십시오. 네, 아울러 대표로 함께 무대에 오르시지는 못했지만 칠천 시간대 네 명, 그리고 팔천 시간대 다섯 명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표창장이 잘 보일 수 있게 가슴 높이로 들어주시면 멋진 사진이 될 것 같아요. 네, 얼굴은 정면을 봐주시고요. 와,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취재를 하고 계시네요. 우리 가족분들, 우리 동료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남양주시의 최고의 자랑입니다. 남양주시의 영웅 시민들이 바로 자원봉사하시는 분들입니다. 오늘 이공이사 남양주시 자원봉사 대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칠십사만 시민들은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셔서 늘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남양주시는 정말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있는 최고의 도시, 슈퍼 성장하고 상상 더 이상으로 발전하는 도시로 확실히 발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 강경애 씨가 모자 엄마라는 그 얘기에서 저는 또 다른 감동을 받았습니다. 다 같은 마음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원봉사 하러 갔는데 그 봉사를 받으시는 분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여러분이 계셔서 봉사자가 행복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나의 소중한 자산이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너무 나한테 행복을 준다.
아마 오늘 만 시간을 채우고 오늘 배지를 받으신 피영미 봉사자, 그리고 팔천 시간을 받은 박근혜예요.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 사백십육 번 행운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행운의 주인공이 또 여러분께 행운을 또 전달드릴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세상에 가장 많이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나눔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더욱 큰 사랑과 나눔으로 우리 남양주시가 더욱더 튼튼하도록, 그리고 따뜻한 온정이 가득하도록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보다 더 따뜻한 복지도시 남양주를 만들기 위해 자원봉사자 여러분과 소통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상 받은 모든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 전하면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표창장 남양주의 영원한 미래 박희찬님 축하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요, 한국자원봉사센터 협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김은식 팀장입니다. 자원봉사 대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행운의 경품 추첨 시간이 시작되겠습니다. 앞에 경품 굉장히 많으시죠? 네, 이번 경품 추첨은 직접 후원해주신 분들이 추첨자로 참여해주시고요. 공정하고 빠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모두 긴장하시고 가지고 계신 번호표를 꼭 확인해 주시고 빠르게 속과 무대 앞으로 나와주셔야 어, 우리 신속하게 행운권 추첨이 끝날 것 같습니다. 먼저 추첨 방식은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추첨은 후원자님들께서 추첨함에 직접 번호를 뽑아주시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행운 번호는 무대에서 실시간 발표되니 방청객 어, 농협중앙회 남양주시 지부에서 쌀 사 킬로그램 이십 호를 먼저 주셨기 때문에 그거 먼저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어, 이 앞에 있는 정말 갖고 싶은 모둠의 경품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가고 싶은 고가의 상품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 상품은 리플렉스 발 마사지 백만 원 상당의 물건입니다.
오백구십 번. 오구공. 아, 바로 나오셨네.
그리고 공기청정기, 여러분 다 공기청정기 필요하지 않나요? 백오십만 원 상당 공기청정기 한 점을 센터장님도 불러주시겠습니다.
백육 번. 아, 저쪽에 계시네. 팔백삼 번. 팔백삼 번.
네, 마지막 행운의 열, 저- 열쇠는 센터장님 직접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도 핸드폰 안 찾아가신 분이 있으신데요. 핸드폰 찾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네.